안녕하세드입니다 네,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주엘리 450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20년 7월 15, 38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지금 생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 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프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룸 커버, 패들시프트, 스리롤 컨트롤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8,000km 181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공되었습니다. 센터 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반 카메라, 어라운드뷰가 제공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썰루프입니다. 동자석입니다. 트럼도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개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